아, <laughs> 제가 웃음을 담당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. 김세종이라는 역할은 제가 처음에 이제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부터 굉장히 망설였던 캐릭터예요. 왜냐하면 실존 인물이시기 때문에, 어, 동편제 실제 명창이셨기 때문에, 야, 감히 내가 이 역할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, 흉내라도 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너무 어, 부담이 많이 갔었는데요. 그래서 촬영 내내 되게 어, 그런 부분들은 제가 어떻게 많이 알려고 막 노력을 한들 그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알아가겠습니까? 최대한 시나리오 안에서 어, 충실을 하려고 했었고, 그런 부분들을 또한 감독님하고 어, 그 인물에 대한 얘기를 끊임없이 얘기를 했었고요. 네. 아무튼 저도 오늘 영화를 보니까 굉장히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개봉을 하고 관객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가 저도 참 궁금합니다. 네.
약간 제가 첨언, 아, 이거예요. 첨언하자면.